안녕하십니까, 농사의신 농신입니다. 7월 16일입니다. 지금 제가 오늘만 그 고추밭에 세 군데 지금 현재 밭에서 각각 고추 관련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. 지금 요 밭은 전혀 물을 한 번도 줄 수 없는 밭인데, 그리고 고추 작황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좋아질 수 있게 키우는 방법 지난주에도 설명드렸는데, 고추 한 번 더 그런 관련해서 설명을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아버지께서 제가 방금 그 올린 영상에 고추 약처럼 탄저병하고 담배나방하고 당연히 칼슘제는 같이 넣어서 이렇게 살포를 했습니다. 고추가 정말 진한 녹색을 띠죠. 보면 조건이 안 좋아요. 바로 산이고 산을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모든 고추밭이. 그리고 크게 뭐 평수는 넓지는 않지만 고추는 평수도 중요하지만 작황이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보시면 키도 상당히 커요. 키도 지금 크고 진한 녹색을 띄어서 병충해 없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 아래쪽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는 평균적으로 지금 현재 물을 줬는 밭과 큰 차이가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 사이즈도 한번 볼까요? 보면 한 17cm 정도 될 것 같네요. 여기도 한 17cm, 18cm 되고, 지금 아래쪽에서부터 위쪽까지 고추가 전체적으로 많이 달려 있고 작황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보면 다른 밭에 물을 한번 준 거와 상관없을 정도. 왜냐하면 원래는 비가 많이 자주 내렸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줄 수 없는 밭은 어떻게 보면 물 빠짐 좋은 이런 상관 밭에 이제 위쪽에 있는 밭들은 어떻게 보면 작황이 더 좋을 수가 있어요. 그 농약을 제때 쳐주고 병충해가 없는 밭은. 그래 아직까지 윗부분 또 고가 현상이 없이 좋습니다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고추 자체가 위에도 구운 고추가 거진 없이 쭉쭉 빠질 것 같고 아주 작황면에서는 뭐 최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최상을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비가 올 때마다 비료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. 영양분을 떨어지지 않도록 비료를 주는 거와, 비료는 잘 녹는 수용성 비료를 꼭 주시고요. 보면 고추가 작황이 괜찮죠.
농약을 지금 현재 치는 횟수가 내가 15일, 13일 만에 쳤다면 지금은 비가 자주 오기 때문에 한 11일, 12일 간격으로 조금 더 자주 쳐줄 수밖에 없어요. 지금 같은 그 비가 자주 오는 환경에서는. 그래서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치는 것이 좋나, 온 이후에 치는 것이 좋나 하는데, 오고 난 다음에 오기 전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그 시기적으로 간격을 맞게 치는 것이 중요하고, 제가 볼 때는 비가 이렇게 자주 오고 하면 탄저병, 담배나방, 칼슘은 필수고요. 그리고 그 치는 간격 횟수를 조금 당기십시오. 평소에 치는 간격보다 당기셔야만 병충해를 확실히 적게 할 것 같고요. 지금 고추들이 한두 개 익어가는 또 시기이기도 합니다. 하기 때문에 더더욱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, 고추는 병을 한번 오고 난 다음에 회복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병이 오기 전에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이 좋고, 이렇게 이제 부직포를 깔려 있어도 따로 영양제를 줄 수 없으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추에 그 비가 올 때마다 잘 녹는 비료를 꼭 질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이 그 질소와 가리 성분이 같이 섞어져 있는 거, 그런 것이 좋고, 고추 보면 저희 품종이 갈탄인데요. 아주 좋아요. 이 품종 자체도 좋고 고추 자체도 크고 두껍고 가루도 많이 나올 것 같고 고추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꼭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 품종도 중요하고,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. 품종도 중요한 거고 농민의 재배 기술도 중요하고요. 그리고 농민의 재배 노하우가 더더욱 중요하고 어떤 시기에 무엇을 해주는 것도 또한 중요하고요. 저희는 고추 올해 목표가 좋은 밭은 한 건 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고추를 잘 키워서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같이 저 영상을 보시고 같이 재배를 한번 따라해 보시면 최고의 고추를 수확할 수 있지 않겠나. 고추 이 정도 되면 한 포기에 한 건 따지 않겠습니까? 저는 딸 것 같은데요. 한 건을 못 따도 한 건 가까이는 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원래 7,500포기를 심었는데 한번 잘 재배해서 최대 몇 건까지 따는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요. 원래는 될 수 있으면 판매할 때도 그렇고 나중에 그 제 영상을 보고 밭에 오고 싶다 하시는데, 지금은 저희 집이 자두 수확을 한창 하는 시기라 많이 바빠요. 그렇지만 한 8월 중순 상순쯤 되면 좀 덜 바쁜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. 그때 오시고 싶은 분들은 오셔갖고 고추밭 구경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고추밭이 특별하진 않지만 부모님이 그 정성은 특별합니다. 정말 정성은 특별하고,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떤 시기에 잘 그 관리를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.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고추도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7,500포기 심었지만 전체적인 밭이 오늘 이제 세 군데 밭에 보여드렸는데 세 군데 밭 다 그래도 뭐 작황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뭐 어느 한 군데만 큰 것이 아니라 사이즈 전체적으로 고추밭에 아침에 약을 쳐도 유기농 약을 쳐서 그런지 청개구리가 있네요. 보기가 힘든 요즘 개구리인데 될 수 있으면 약도 유기농 제품으로 좀 치려고 합니다. 그래도 시기가 잘 맞추면 유기농 제품 사용해도 그 병충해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. 저희도 제가 보면 말씀드리지만 유기농 제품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? 이렇게 쓰는데도 보면 고추가 작황이 좋아요. 아래쪽에는 처음에 맹 훑었습니다. 훑으면 수확량은 적지만 품질은 좋아요. 확실히 하부에서 상부까지 고추가 다 좋지 않습니까? 쭉쭉 빠져서 너무 좋아요. 근데 아쉬운 점이 요즘 비가 자주 와서 새로 꽃이 많이 피고 키가 많이 멈추었어요. 그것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뭐 하늘이 하는 일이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물이라든지 악조건에서도 고추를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시기에 맞는 비료라든지 영양제라든지 그 치는 것이 중요하다. 무조건 물로만 큰 게, 원래 비가 너무 자주 와서 이런 밭은 덕 보는 것도 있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 농가들은 덕을 보는 것보다는 손해를 많이 보고 있겠죠. 그렇지만 이렇게 물을 줄 수 없는 밭도 정성을 다하면 잘 클 수 있다는 것 한번 알려드리고, 지금 집에 칼슘 비료 그 사두었는데 그것도 비가 며칠 이후에 다시 오면 그때 또 한번 더 살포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것은 비료도 같은 비료만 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섞어가면서 돌려가면서 주는 거 중요하고, 될 수 있으면 <clears throat> 지금같이 비가 자주 온 시기에는 평소 치는 약 횟수를 조금 당겨서 치는 것이 또 재배에 중요한 노하우가 아닌가 생각되고, 햇빛이 쨍쨍하고 하면 약을 치는 또 간격을 좀 늘려도 됩니다. 그것은 이제 시기마다 환경마다 또 차이가 있으니까 그렇게 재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